암에 걸리고 적극적인 치료를 받고 있는 기간, 그 기간 동안은 굉장히 어떤 건강 신경을 많이 쓰세요. 근데 수술을 해서 암이 사라지고 특히 이제 오 년 후에 완전 관해 판정을 받잖아요. 그러면 환자분들이 다 낫다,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. 여기서부터 이제 모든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. 음. 그 환자분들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그 후에 오 년 안에 재발이 돼요. 그러니까 암은 내가 오 년 후에 관해 판정을 받았다고 해서 절대 끝나는 게임이 아니에요. 조금 엄격하게 얘기하면 죽을 때까지 안 끝나요, 이 게임은. 암이라는 거는 하나의 결과물이에요. 결과로 나타난 하나의 현상이고 증상인데, 이 암 조직을 없앴다라고 해서 암이 끝난 게 아니라는 거죠. 결국은 어떤 내 몸의 환경이 암을 키울 수 있는 환경이었던 거거든요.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표준치료는 결과적으로 나타난 현상은 없을 수 있는데 이 균형을 다시 찾아주진 않아요. 근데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균형을 다시 잡아주는 건데, 그거를 암에 걸리기 전보다 훨씬 더 열심히 해야 된다.